对，而且也不好判断。那么实际上看起来好像没有用处，但实际上的话呢，查尔斯道说的很清楚，道氏理论里头，那么刺激运动你可以去判断的呀，对不对？所以说呢，它更有价值。那我们当去看这个目前趋势的一个走势的时候，那么我们发现它有很明显的规律。
일상 파동, 일상 단기적인 어떤 그런 파동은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런 파악을 하려고 하다가는 이제 수익을 많이 못 보게 됩니다. 그러나 저희가 왜 이것이 의미가 있냐, 추세 이론이 왜 의미가 있냐, 중기 추세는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好，我们就从这一段上升开始。
자, 요 전에 있던 어떤 상승된 어떤 그런 추세 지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首先，其实我们看到的是周线图形，从前面这个低点开始，
자, 주봉 차트, 코스피 주봉 차트로 어떤 그 저점, 그 가장 저점이 된 어떤 상승 추세의 어떤 저점이 되는 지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1、2、3，是吧？这是3周以上，称之为刺激运动了
네, 3주 이상은 바로 저기 그 중기 추세라고 말씀드렸죠.
啊。那么刺激运动形成的话呢，那我们看到这是3根连续的阳线。
그 3주 이상 지금 연속으로 상승의 양봉이 났으니까 이거는 중기 추세가 이제 상승이 형성됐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
所以当这个刺激运动出现之后的话，那么它后期延续这种上升趋势的概率就大大增加了。
그래서 이렇게 3주 이상 이렇게 양봉이 났다면은 후에 상승에 올라갈 가능성이 큰 것입니다.
所以当第四根 K 线的时候，我们看到还是一个阳线。
그래서 네 번째 캔들에서도 여전히 이렇게 양봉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
第五根 K 线的话，那么还是在上涨，还是一根阳线。
네, 다섯 번째 캔들에서도 여전히 상승이 나고요.
好，第六根 K 线我们看到是一根阴线。
여섯 번째 캔들에서는 음봉이 났죠.
那好了，有的股民朋友就问了，我这个位置我要不要卖出呢？
자, 요 많은 분들이 물을 수도 있겠습니다. 요 음봉에서 팔까요, 말까요?
啊，要不要卖出呢？
팔까요, 말까요?
啊，那么实际上它的刺激趋势、刺激运动，它目前为止它改变了吗？
자, 이 어떤 중기 추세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런 상승 추세가 이렇게 깨졌나요?
它并没有改变。
아직 바뀌지 않았습니다. 상승 추세가.
哇，又跌了一周，
또 한 주 또 이렇게 또 하락이 됐었네요.
哇，又跌了一周，
또 하락, 3주간 또 하락을 했었고요.
对吧？那么这个时候可能会产生下跌趋势。
자, 그렇다면은 지금 이렇게 음봉이 3주간 세 캔들이 이렇게 났으니까 여기서부터 또 중기적으로 이렇게 하락 추세가 또 형성됐다고 볼 수가 있겠죠.
那么，但是我们看到，刚才我们也讲到了，5天5根 K 线，3根 K 线的下跌，哎，正好第8根 K 线，
예. 아까도 말씀드렸죠. 5일 양봉, 3일 음봉, 그 다음에 8개 총해갖고 8개 캔들 다음에 다음번에 변곡점이 올 수 있다.
这是不是这个8呀？对吧？8这个数字啊。
그래서 이런 어떤 8이라는 어떤 이런 숫자, 2, 5, 8, 13 이렇게.
那么我们看到它的这个次级运动还是在去延续的，
그래서 상승 추세는 지금 다음번 구간부터 또 다시 시작되는 것입니다.
因为我们这是一个分析决策系统，
저희 호밀리 차트는 주식 분석 프로그램입니다.
对吧？那么当你看到这3根 K 线下跌的时候，实际上，那么你是去决策下一根 K 线，你到底是买还是卖？
이렇게 두 번째 캔들이 음봉이 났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매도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그냥 계속 지니고 계시겠습니까?
那么我们知道8根 K 线下来以后，下面是变盘，前面是下跌的话，那么它去变盘有可能会向上变盘，也有可能向下变盘，但是前面是下跌，后边向上变盘的概率就会增大。
지금
就是说它是1 2 3 4 5，是吧？1 2 3，一共8根 K 线，那么这是一个神奇数字到这儿了。那么它在下一根 K 线的时候，它会产生变盘。
예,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5개 양봉, 3개 음봉이 났죠. 이렇게 8개 캔들이 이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는 변곡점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.
那么实际上，即使你看到它下跌，你也是等第9根 K 线出来之后，你再决定是不是卖出的。
그래서 저희는 아홉 번째 캔들이 나타나는 그 지점에서 매도할 건지 말 건지를, 매도할 건지 그냥 지니고 있을 건지를 판단해야 되는 것입니다.
当第9根 K 线出现之后，你发现它是高开的，它的最低的价格实际上远远超过前面的最低价，那么它已经由下跌转为一个上升，这时候你还会卖出股票吗？
자, 보시면은 아홉 번째 캔들이 갭 상승으로 시작했죠. 갭 상승으로 시작해서 아래 꼬리가 전저점을 전에 있던 최저가를 뚫지 않고 이렇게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팔 이유가 없죠.
哎，所以说你这个时候你不会卖出股票的。
예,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팔면 안 되는 것입니다.
好，那我们看到又上涨一根 K 线，
예, 또 상승의 양봉이 났고요.
又下跌，
또 하락하고
又下跌，
또 하락하고 또 하락하는데요.
又下跌，对吧？上涨，
또 상승하죠.
对，然后再上涨。
상승하고
那么好了，在这个过程中，我们发现，由前面的上升转为一个什么呀？
자, 앞전에 상승 다음에 저희는 그 다음에 무엇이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.
这时候由前面的上升转为一个横盘，
앞전에 상승 추세가 있었고 그 다음에 횡보장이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也横盘震荡，
예, 횡보를 파동을 이루다가요.
啊，又是两根大的阴线的下跌，跌破了前期的低点了。
예, 큰 장대 음봉이 전 저점을 그 지지선을 뚫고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啊，那么又是一根上涨。
또 다음 주에는 장대 음봉, 장대 양봉이 났죠.
那我们看到，在整个后边的我们再去看，在震荡过程中，那么再又向上突破了。
그래서 그런 횡보의 어떤 파동 이후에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
所以说我们在后期分析了很长时间，实际上这个次级运动在前面这三根 K 线它已经形成了，
그래서 저희는 맨 처음 부분에서 그 세 개의 캔들의 양봉이 이런 어떤 추세를 미리 앞전에서 미리 예고했고 이미 이런 어떤 추세를 미리 형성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对，所以它连续的震荡，它并没有去改变它的这个趋势。
이런 어떤 가운데 이렇게 횡보장은 앞전에 있던 어떤 그 형성했던 그런 상승 추세를 깨지 않고 이렇게 상승에 올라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那么后期我们看到，虽然反复的震荡，反复又连续的下跌，那么这个位置其实你可以卖出，是吧？因为它在前期高点，它没有突破前期高点，所以后期下跌了，对不对？然后在这个位置的话呢，前期低点出现，股价又没有创新低，所以股价又上涨了。
그리고 이렇게 지지를 뚫고 올라가서 다시 조정됐다가 다시 그 지지선을 뚫고 내려갔다가 다시 또 반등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.
那么我们看到，这实际上还是在这个横盘区间进行震荡。
그래서 아직까지 좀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이런 구간들은 어떤 횡보장의 어떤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那么所以说呢，股价在一根 K 线中都可能会产生比较极端的行情。你看，像这个下跌的幅度是很大的，出现一个很长的下影线。
자, 지금 요 캔들 하나에서는 굉장히 어떤 하락폭이 굉장히 컸던 것을 볼 수 있죠. 하락고리가 굉장히 길죠.
那么这块呢出现一个大的阳线的上涨。
자, 아까 저 앞전에서는 저렇게 장대 양봉이 났었고요. 여기서는 이제 아래 꼬리가 굉장히 길게 나타났고요.
包括在这儿的时候，我们看到也是一个大的阳线的上涨。
저기서도 이제 보시면은 장대 양봉을 또 볼 수가 있죠.
这种图形走势出现的话，你觉得后边它会下跌吗？
자, 이런 어떤 캔들만 봤을 때, 지금 현재까지의 캔들만 봤을 때 후에 하락이 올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?
对吧？你认为它还会上涨，但是你发现它在下跌了。
이런 장대 양봉을 보고 대부분 이렇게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실제로는 이렇게 하락해 내려왔던 것도 볼 수 있습니다.
出现这一个大的阴线的下跌，就很长的下影线，这应该当时在盘中啊探底啊，这个震荡非常厉害。
지금 이렇게 아래 꼬리와 윗꼬리가 좀 아래 꼬리가 길고 윗꼬리가 또 마찬가지로 좀 길었던 것을 보시면은 저 주에는 굉장히 갭하락과 굉장히 갭상승 요것들이 굉장히 어떤 폭이 굉장히 진폭이 크게 움직였다는 것들을 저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.
这时候你会认为后期会上涨吗？
자, 이렇게 진폭이 크게 상승, 갭하락이 상승이 굉장히 크게 여러 번 났던 것들 났었을 것이라고 봤을 때 이 상황에서 후에 상승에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?
但实际上我们发现，震荡3天之后出现一个大的阳线的上涨。
그러나 이렇게 이런 어떤 횡보를 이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는 상승에 올라갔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
那么这根阳线上涨之后，那么后期是不是会持续上涨呢？
자, 이렇게 또 장대 양봉이 나는데 뒤에는 장대 양봉이 난 후에 또 이게 상승에 올라갈까요?
你觉得它会上涨，后来你想起来当初出现了一根大的阳线，结果下跌了，这时候你会对后市表示怀疑。
예, 그래서 앞전에서 장대 양봉이 나고 하락해 아주 몇 달간 하락해 내려갔었기 때문에 또 장대 양봉이 났다고 하더라도 상승에 올라갈 것이라고는 생각하기 어렵죠.
结果后来你发现它上涨了。
그러나 장대 양봉이 나고 실제로는 상승에 올라갔었습니다.
所以说一根 K 线你很难去判断出它下一根 K 线的一个涨跌。
그래서 한 개의 캔들을 가지고 뒤에 어떤 캔들이 이어질 것인가에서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.
但是，一组 K 线下来，我们可以看得很清楚，这目前其实还是一个上升的一个趋势。
그래서 저희가 어떤 캔들의 조합을 통해서 이렇게 캔들이 이어졌을 때 어떤 추세인가, 어떻게 이어질 것인가를 이렇게 분석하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
因为回调，我们看到这个位置没有创新低，
이렇게 조정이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최저점을 갱신해 내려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고점을 전저점을 뚫고 내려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상승에 올라갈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.
再回调，我们看到它仍然没有创新低。
또한 저 지점에서도 전저점을 뚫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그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
所以这个上升趋势，那么在它刺激运动这个出现之后，就目前已经确认了。
이렇게 중기적인 어떤 상승 추세가 형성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일상 파동에서 이렇게 상승으로 계속 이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
所以你在这个过程之中，那么你去持股，那么相对来说你赚钱的几率就大。
그래서 어떤 이런 상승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계속 그 주식을 지니고 있다고 하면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은 커지는 것입니다.
对，这就是我们去理解的刺激运动。你们看到这又是一个大的阳线。
예, 그래서 저희가 이것이 바로 저희가 이해하고 있는, 저희가 이해해야 되는 어떤 그런 추세 이론의 어떤 그런 내용들입니다.
那我们看到这块的话，做一个平行线，是吧？那么这块我们看到股价实际上是对于前期的高点的一个突破。
보시면은 아까 저 지점에서 저 전 고점이 되는 어떤 그 지지 저항선을 뚫고 올라갔던 것을 볼 수 있죠.
啊，后期上涨，震荡上涨。
뚫고 올라가서 한 8주간 저렇게 횡보 긋다가 또 상승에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那么这个实际上后期的上涨趋势，是你前面有足够的耐心去持住股票，那么你才会获得后边的收益的。
그래서 상승 추세가 어떤 중기적인 상승 추세가 형성된 것을 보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주식을 지니고 있었다면은 이렇게 좀 오래 참고 지니고 있었다면은 이렇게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던 것입니다.
所以这就是研究趋势的一个重要性。
이것이 바로 추세를 연구해야 하는 어떤 중요성입니다.
那么我们看到刚才讲的刺激运动实际上是3周，那么现在的话呢，我们看到已经在之前超过3周了，这实际上逐渐形成了一个基本的趋势。
이거 지금 3주간의 어떤 그런 중기 추세가 형성되는 걸 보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크게 봤을 때는 지금 어떤 장기적인 어떤 추세가 이렇게 상승으로 형성됐다는 걸 볼 수가 있죠.